Hi everyone. 이동 중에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키워드로 보는 세계 뉴스를 볼 건데요. 오늘은 바로 미국의 우체국이 되겠습니다. 우체국이 뉴스에 나오기 어렵지만 지금 미국은 온통 우체국과 관련된 뉴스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키워드를 보며 뉴스도 보고 영어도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미국의 우체국을 뉴욕 타임즈 기사로 볼 겁니다. 제일 먼저 볼 키워드는 Postmaster General. Postmaster General. 여기서 Postmaster라는 뜻으로는 우정사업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Post가 우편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단어가 있는 것은 모두 우체국과 관련돼 있고요. General, 장관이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키워드는 우정공사 총재, 우정장관이라는 의미로 결국 우체국과 관련된 모든 사업 총괄자겠죠. 그래서 요즘 이 사람의 행동이 문제인 겁니다. Postmaster General Louis DeJoy facing intense backlash over cost-cutting moves. Postmaster General Louis DeJoy facing intense backlash over cost-cutting moves. 문장의 일부분을 봤는데요. 루이 데조이라는 장관은 강력한 반발 역풍, 반격이라는 단어의 backlash, 이거를 겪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유로는 cost-cutting moves, 비용을 절감하는 행동들이라는 의미인데요. 왜 그런지 더욱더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mail-in voting, mail-in voting. 말 그대로 편지로 하는 투표라는 의미입니다. 우편 투표를 의미하는데요. 이거를 의미하는 다양한 표현이 있는데 vote by mail, vote by mail 또는 postal voting, postal voting. 다 비슷한 의미인데요. 이 우편 투표라는 것 때문에 미국에서 난리인 겁니다. State Attorneys General and Civil Rights Group warned could jeopardize mail-in voting, said on Tuesday that the Postal Service would suspend those changes until after the 2020 election. 여기서는 State Attorney Generals 검사들과 Civil Rights Group 시민단체는 warn, 경고를 했다. 지금에 있었던 이런 변화들이 계속된다면 우편 투표가 위태롭다, jeopardize, 위태로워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아까 봤던 루이가 이번에는 그런 새로운 변화를 모두 대선 이후까지 중단한다고 많은 항의 끝에 발표한 내용을 갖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어떤 조치들이 우편 투표를 막을 거라고 해서 난리가 났었지만 갑자기 중단을 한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더 자세하게 보려면요. 다음 키워드를 알아야 됩니다. Postal boxes.
Postal boxes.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postal이 우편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편함이 되는 겁니다. 흔히 해외 직구할 때 postal code도 보이죠? 이건 우편 번호를 의미합니다. The measures, which included eliminating overtime for mail carriers, reducing post office hours, and removing postal boxes. The measures, 여기서 그런 방안들, 방법들이라는 뜻이고요. 어떤 건지 나옵니다. 제일 먼저 mail carrier, 우체부들의 overtime, 초과 근무를 없앤다는 겁니다. overtime 초과 근무 또는 야근이라고 의미할 수 있고요. 이렇기 때문에 이 초과 근무를 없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은 우편물들이 배송 지연이 됐고요. 그 외에도 reduce post office hours, 우체국 운영 시간을 줄이고 이게 중요합니다. Removing postal boxes, 많은 우편함을 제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처럼 우편함들이 아예 제거되거나 또는 사용을 못하게 잠궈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have been faulted for slowing mail delivery, 이 조치들이 배송 지연의 탓이 되었고 and criticized as an attempt to disenfranchise voters seeking to vote safely during the coronavirus pandemic. 그리고 비판을 받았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서 안전하게 투표를 하려는 그런 투표자들을 방해하려는 시도로 보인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나머지 이유가 나오는데요. 이제 곧 있을 대선에서 우편 투표를 결국엔 사람들이 못하게 하는 겁니다. 이제 다음 키워드로는 tap, tap. 가볍게 툭툭 두드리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tap을 당한다면, 그렇다면 그 사람에게 어떤 직을, 어떤 일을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주로 정부 일을 제안받을 때 이렇게 쓰는데요. Mr. DeJoy, a major donor to President Trump who was tapped in May to run the Postal Service. 루이 데조이, 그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기부자이자 5월에는 Postal Service, 우정사업본부를 운영하도록 제의를 받았었다. Was tapped, tap을 당했다, 제의를 받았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대선에서 확률을 높이고자 자신의 기부자에게 이런 직책을 주고 일부러 우편 투표를 못하도록 조치를 하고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많은 우편 투표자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겁과 경각심이 많은 사람들은 트럼프 지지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 키워드로 suspend, suspend. 중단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유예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또는 어디에 매달거나 걸다라는 의미도 있는데요. 그래서 기사 내용을 보면은 In a statement that to avoid even the appearance of any impact on election mail, he was suspending changes. 여기서 장관은 이렇게 얘기했다. 투표에 영향을 주는 듯한 그런 행동을 피하기 위해 이런 모든 행동과 변화를 suspending, 중단한다는 내용입니다. It was unclear, however, 그렇지만 아직 확실하지 않다는데요. Whether the agency will reverse measures already put in place across the country. 지금까지 전국에 적용된 조치들이 되돌릴지 아닐지는 모른다는 겁니다. 사실 투표와 관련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택배와 우편을 못 받고 있어서 문제가 생기고 있는데요. 그래서 코로나 사태에도 필요한 물품은 못 받고 많은 사람들이, 특히 노인들이 약을 우편으로 받는데 그걸 못 받아서 건강이 악화되고 사망하는 사건까지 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미국의 우체국을 봤습니다. Post Office가 뉴스에 나올지는 몰랐지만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미국의 우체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고 영어를 배우고 싶으시다면, 유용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